하지도 못하고 그 요가를 잘 변형을 하면 굉장히 행복합니다. 그래서 요가는 자기 마음에, 몸에 원하는 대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눈높이, 수준 아시죠? 네. 억지로 하면 탈이 나요. 그래서 요가를 먼저 시작하다가 우리가 이렇게 몸도 만들고 생각을 바꾸는 거다라고 생각해서 여기 건강에 보면 어, 첫 번째 책은 힐링 건강 책은 제가 요가 동작을 많이 넣었어요. 근데 여기는 제가 어떻게 하면 운동을 편하게 할까, 이게 바로 이제 우리, 어, 이 우리 수준, 우리 칠법 수준에 이제 맞게끔 제가 책을 내는 거기 때문에 전통도 이 속에 다 들어있다라고 아시면 되고요. 그냥 편한 대로 저희들이 책에 낸 것들이 이 내용이 많이 있어요. 자, 그래서 교육적 효과가 있어요. 자, 일 번부터 읽어볼게요. 시작.
민족 정서를 공유하며 어린이의 민족적 정체성 확립에 기여한다. 신체적 건강과 근육 강화, 대소근육 운동력, 균형 감각, 그리고 리듬감 발달 등의 운동 능력을 증진시킨다. 언어 발달, 물리적, 논리, 수학적 지식과 개념을 습득하여 전반적인 인지 발달에 도움을 준다. 놀이 과정에서 사회적 규칙을 익히고 공동체 의식을 기르며 사회성 발달을 도모한다. 놀이 환경을 창의적으로 해석하고 다양한 형태로 표현함으로써 창의성 발달에 도움을 준다.
자, 그래서 놀이를 하다 보면 공동체에서 서로 싸우고 싶어도 의견이 있어도 서로 하다 보면 좋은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근데 천재 한 명이 무엇을 발견하면 그걸로 끝나지만 약간 부족한 사람 여덟 명, 일곱 명이 예, 쉽게 그냥 안 좋은 용어는 아니에요. 그냥 X 용어라면 또라이 여덟 명이 모인 게 대박을 된다는 거예요. 이해돼요?
네.
혼자는 잘 했어. 근데 자기밖에 몰라. 그러나 여덟 명이 약간 부족한 사람에게 여덟 명이 모여서 이 의견 저 의견 하니까 굉장히 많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혼자보다는 함께 할 수 있는 거를 공동체가 놀이예요. 놀이. 요즘은 혼자 노는 사람 많죠?
네.
혼, 홀로족도 많죠?
네.
밥도 혼자. 요즘은 또 이런 것도 다 혼자 알맞게 나온다고. 왜냐, 혼자 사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리고 그래서 햇반이니 뭐니 다 혼자 살 수 있게끔 반찬도 조금 조금 이렇게 나오는 것이 또 문제가 되는데, 대가족이 없어지고 소가족이 되고, 소가족이 뭐냐면 돼지가족이 아니고 <laughs> 홀로족이 많아가지고. 근데 전통으로 통해서 학교, 초등학교 사 학년에 전통 놀이가 있어요. 체육책에. 그 옛날에는 담임이 다 가르쳤어. 체육도 가르치고 음악도 가르치고 뭐 국어도 가르치고 산수도 가르치고 사회도 가르치고 다 가르쳤는데, 지금은 체육 시간에는 놀이는 놀이대로 강사 불러다.
방과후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뭐 체조는 체조대로 다 달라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이 혹시 인맥 있으면 초등학교 주임장님을 찾아가세요. 전통놀이 자격증이 있어가지고 학교를 내가 아이들을 방과 후에 교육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해서 애들을 공동체 놀이를 만들어주셔도 돼요. 근데 혼자는 스마트 보고 혼자 게임하고 혼자 놀다 보니까 사상이 자꾸 힘들게 만드는 거. 분노의 조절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조절을 못하니까 함께 노는 방법을 여러분이 가르쳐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 아이들 엄마 뱃속 그 아이들이 잘 자라서 결혼해서 자기 아이들한테 놀이, 밥상머리 놀이를 가르쳐주면 얼마나 좋을까. 많이 없어졌죠?
네.
그래서 그런 놀이가 필요하다. 그래서 유아보육 나오신 분들은 유아원에 가서라도 이렇게 아이들하고 노는 거, 쎄쎄쎄를 놀던 공기놀이를 하던 뭐 오재미 놀이를 하던 제기차기를 하든 간에 혼자 놀보다 같이 놀 수 있는 거, 숫자 습관부터 이런 놀이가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육을 한 다음에 활동 방향성이 있어요. 자, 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전래놀이를 통해서 인성교육도 함께 이루어지며 우리가 어렸을 때에는 전래놀이를 통해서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면서 협동심, 배려심, 그리고 형제 안에서도 협동과 화합으로 우애가 깊어지고 올바른 인성 향상에 도움을 줌. 초등, 중고등학교 등 씨에이 강의, 유아, 중고등, 전래놀이 규칙을 배우며 영유아 및 놀이시설 등 다양한 영역에서의 강사 활동이 가능. 복지관, 여성 세일자리 창출, 요양병원, 데이케어 등에서 활용하며 봉사활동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참 복을 많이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개인적으로 이렇게 어, 요양원 원장님들이 많이 있죠. 같은 지역에 포천 같은 경우도 요양원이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또 공기 좋고 좋은 도시는 요양원이 많아요. 그 원장님 이후에 한국힐링경영연구원 원장님하고 부원장님 모셔다가 우리 요양원 근무하시는 분들 전통을 가르치자 해갖고 우리가 둘째 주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왜? 이 놀이를 통해서 우리가 놀이를 통해서 요양원, daycare 이런 데를 하는 사람들이, 왜냐하면 강사가 못했을 때는 그 안에 있는 근무하신 분들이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놀이를 통해서 그냥 놀이만 가는 게 아니죠. 체조도 가죠. 웃음도 해야죠. 레크도 하죠. 다 믹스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자격증을 굉장히 저희들은 이렇게 비싸게 받지만 교, 교육비 뭐 이런 요양원에서 이렇게 하시는 강사님들, 요양원에 그 근무하시는 분들한테는 최대한 저렴하게 해드립니다. 왜? 저희도 또 같이 봉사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팀들이 이렇게 예산으로 해서 또 보내, 보여주시라고. 근데 여러분은 더 복을 받은 거예요.
이해됩니까?
네.
여러분 이 시간이 벌써 몇 시간이에요? 여섯 시간씩 여섯 시간 삼 일이면 열여덟 시간이에요. 이 모든 교육을 같이 함께 했다는 것은 센터장님께서 이렇게 또 배려를 해준 것이 너무 감사하죠?
네.
그래서 이 교육이 그냥 진행되는 게 아니라 저희들은 이렇게 불러서 가지만 그 안에 굉장히 교육이 많이 이루어진다는 거. 그래서 전통도 들어가고 웃음도 들어가고, 전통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 속에 가끔씩 네크도 하면서 또 체조도 같이 연결 고리를 만든다는 겁니다.